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세원.
한세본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시와 부산시 보궐선거가 치러졌고요. 내년에는 대선과 자치단체장의 선거가 있어요. 지금은 자치단체의 장이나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자리라고 일반 시민들은 여기고 있지만, 과거에는 선거를 통해서 당선되었더라도 국민을 위해서 지배하는 자리라고 여겼던 것도 사실이죠.
맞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은 과거에 귀족 신분 사회에서 왕이 제일 높고 그 다음으로 귀족이나 양반 그리고 평민 등등으로 이렇게 계층이 지어졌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당연했지요. 그러나 지금도 공직자가 마치 일반 국민들을 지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안타까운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사람이 국가나 사회를 이끌어가는 자격을 확보하는 유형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오늘날에는 지배라는 단어가 적합하지는 않지만 20세기 초 독일의 사회학자 막스 베버는 지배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세 가지 유형을 제시하였어요. 첫 번째는 과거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전통적 정당성에 근거한 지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서로가 인정하는 법규에 의한 합법성에 의한 지배. 세 번째는 개인의 특출한 자질, 즉 카리스마에 의한 지배로 나눴어요.
세 번째인 카리스마에 의한 지배에서의 이 카리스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용어인데요. 대중의 마음을 굴복시켜 따르게 하는 능력이나 자질을 의미하는 말로서 신의 은총을 뜻하는 그리스어 카리스마에서 유래하였는데 막스 베버가 사용한 이래 일반화되었습니다.
카리스마에 의한 지배는 그 사회를 지배할 만한 능력을 가졌다고 믿어지는 사람에 의한 지배를 말해요.
첫 번째, 전통적 정당성에 근거한 가장 전형적인 이론으로는 왕권 신수설이 있어요. 원시시대에는 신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 그 지역을 종교적 및 정치적으로 지배할 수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신이 그 지역을 지배하도록 허락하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지배의 권력은 세습이 가능했고 점차 그 혜택의 범위가 넓어져서 왕뿐만 아니라 귀족이나 성직자에까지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신으로부터 지배의 정당성을 부여받았다는 왕권 신수설은 17세기까지 일반 시민들에게 먹혀들었어요. 그러나 그 이후 일반인들의 마음속에는 신과 종교 대신에 이성과 과학이 자리잡기 시작하면서 왕권 신수설로는 더 이상 시민들을 지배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왕권 신수설을 대신해서 나타난 방법이 두 번째인 서로가 인정하는 법규에 의한 합법성에 의한 지배였겠네요.
그래요. 합법성에 의한 지배는 기본적으로 사회계약론에 근거했는데요. 사회계약론에서는 국가 역할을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권한을 위임받았다고 보는 이론이에요.
그러면 이전의 왕권 신수설은 소위 지배자가 국민을 위해 군림하는 형태였다면 사회계약론은 국가를 운영하는 권력은 국민에게부터 나왔다는 민주주의 의식이 들어있는 셈이군요.
맞습니다. 사회계약론이 바로 지금 우리가 나라의 주인됨을 누리는 민주공화제의 기틀을 마련한 셈이지요.
그러면 사회계약론은 누가 주장을 했나요?
사회계약론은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국가계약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17세기에 자연권과 자연법 사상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연권이라는 것은 인간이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권리라고 볼 수 있고요. 자연법 사상은 이 자연권을 보장하는 법칙이 인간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것이 아니라 인간이 자연권에 대한 생각을 가지기 이전부터 원초적으로 존재한다고 보는 사상이에요.
이 자연권과 자연법 사상이 바로 이데올로기 탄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자연권과 자연법 사상을 통해서 국가계약론이 발달했고요. 그로서 최초의 이데올로기인 고전적 자유주의가 탄생하였어요.
국가계약 이론의 골자는 계약 당사자인 국민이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법률 등의 조건으로 계약한 형태라는 것인데요. 잘 알려진 주요 이론가는 1651년 리바이어던을 통해서 주장한 토머스 홉스, 1689년 통치론을 통해서 주장한 존 로크, 1762년 사회계약론을 통해서 주장한 장 자크 루소 등 이 세 사람입니다.
토머스 홉스는 1651년 출간된 리바이어던을 통해서 인간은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원하는 대로 자신의 힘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 즉 자연권을 가지고 있는데 서로가 이 자연권을 행사하려다 보면 인간들 사이에서 폭력과 전쟁이 일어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인간들이 자유를 얻기보다는 죽음의 위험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연권을 어느 정도 서로 제한하는 것이 오히려 각자를 보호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국가의 권력을 인정하게 되었다는 이론입니다.
여기서 리바이어던은 구약에서 나오는 영생하는 바다 괴물인데 이 리바이어던이 국가 권력의 상징이에요. 리바이어던은 개인에 대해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목적은 개인들 간의 갈등과 폭력을 막고 국민의 생존과 이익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생존과 이익을 보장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국가의 권위에 복종하지 않을 자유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처음에는 정식 출판되었다가 당시의 권력층에 불리한 내용을 담아서인지 뒤에 출판 금지가 되었어요. 하지만 일상에서의 정치 권력은 국가 혹은 군주에게 있다고 함으로써 토마스 홉스는 권력자에게 미움을 좀 덜 받았어요.
두 번째로 발표한 존 로크는 자신의 이론이 기존 사회질서 유지에 위협적이라고 생각해서인지 1689년 익명으로 통치론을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그 당시 저자가 누군지는 대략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존 로크는 이 책에서 왕권 신수설을 정식적으로 비판을 했고요. 일상에서의 정치적 권력은 국민에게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개인에 관여하는 경우는 전쟁 상태가 되었을 때로 한정하였기 때문에 앞서 주장한 토머스 홉스보다 더 개인의 자연권을 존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머스 홉스와 마찬가지로 국민에게 자연 상태 수준을 보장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교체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마지막으로 자연으로 돌아가라는 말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장자크 루소는 1762년에 사회계약론을 발표했는데요. 바로 출판 금지되었어요. 당연히 내용이 그 당시 권력자들에게는 아주 불리한 내용이었기 때문인데요. 국가나 사회는 부유하고 힘있는 자들의 이익에 의해서 존재하였고 이로써 시민들은 불평등과 구속을 받게 되었다고 주장하였어요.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로 태어났고 자연 상태에서는 평화로운 상태가 유지된다고 보았는데요. 이것은 자연 상태에서 개인 간의 갈등과 폭력이 생길 거라는 토머스 홉스의 견해와는 반대된다고 볼 수 있어요. 어쨌든 루소는 이런 불평등과 자유롭지 못한 상황을 국가가 소위 일반 의지를 실천해야 한다고 하였어요. 일반 의지란 특정 시민이 아니라 모든 시민의 공동의 의지에서 비롯되고 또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이어야 하고, 이 일반 의지는 국가나 사회 등 모두를 위한 선인 공공선을 추구하여야 한다고 주장하였어요.
그러면 지금의 코로나19 상황에서 국가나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모두가 인정하고 실천을 한다면 공공선을 위해서 국민들의 이동의 자유를 어느 정도 제한하는 것은 일반 의지를 실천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루소는 이런 일반 의지를 실천하기 위해서 당연히 모든 국민에게 평등한 정치 권력인 1인 1표제를 주어야 한다고 주장하였는데요. 이 주장은 지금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그 당시로서는 너무나 반체제적이고 불순한 생각으로 여기게 되었어요. 어쨌든 루소는 국가는 특수계층을 위한 존재가 아니라 일반 의지를 가진 존재여야 하고 정치 권력은 모든 시민에게 골고루 있다고 주장함으로써 프랑스 대혁명의 시발점이 되었고 결국 지금 우리가 누리는 민주주의와 공화제의 이론적 토대가 되었어요.
이런 역사적 사실을 보면 아무리 지금의 정치에 대해 혐오하거나 무관심하다고 해도 개인 한 사람의 투표 행위는 최소한의 의무이자 최대한의 권리 행사라고 여겨지네요.
예, 이데올로기를 안다는 것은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이렇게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내용 많이 들려줄 테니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려요.
오늘은 이만 마칠게요.
안녕!
안녕!